GOODTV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장동교회가 전주 글로벌 푸드뱅크를 설립하고 본격적인 이웃사랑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30일 전주 장동교회 2층 예배당에서 열린 이번 설립 감사 예배는 GOODTV 정예현 호남 전북본부장을 비롯해 교계 인사들과 지자체 인사들이 참여해 푸드뱅크 설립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환영사에 나선 장동교회 김태영 목사는 어려운 이웃을 품고 섬기며 나누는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한다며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해가 거듭되면서 더 많은 분들을 섬기고 싶은데, 그런데 저희의 한정된 자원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기도하던 차에 하나님께서 이 푸드뱅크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다라고 해서 1년 동안 준비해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많이 준비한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밖에도 축사에 나선 GOODTV 정예현 호남전북본부장은 장동교회 사역을 보면서 우리 굿티비도 도전과 은혜가 된다며 더욱 힘써 교계와 지역의 아름다운 사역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을 전했습니다. 2016년부터 반찬 나눔 봉사를 시작해 전주 글로벌 푸드뱅크를 설립한 전주 장동교회는 글로벌 다문화 사역, 유소년 축구단, 시민학교 운영 등 다양한 사역으로 지역과 교계의 도전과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